체리님, 오늘 금값 많이 올랐어요. 그러네요. 예, 금값 많이 올랐습니다. 자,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. 매일경제 뉴스입니다. 뉴스. 두 개의 전쟁에 계속 오른다. 오 개월 만에 이천 달러 찍고 금값 됐네. 안갑승 기자가 전합니다. 두 개의 전쟁의 안전자산 선호현상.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오 퍼센트 찍어도 금사려는 수요 몰려 상승세 전환했다. 미국 국채금리가 올라가면은 금 가격은 떨어진다라고 책에서도 나와 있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근데 그렇지 않죠. 지금은 국채금리가 올라가더라도 금값도 같이 오르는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. 다 희한한 현상이죠. 와, 아름답습니다. 금, 예, 모형금 같은데 그림 그래픽 같아요. 하여튼 두 개의 전쟁이라 이야기하는 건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을 얘기하는 거고요. 그게 시리아로 이란으로 확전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. 더군다나 미국이 개입을 하면은 이제 일이 커지는 거죠, 판이. 그러니까 이제 전쟁이 일어나면 안 좋은데 어쨌든 뭐 산 사람은 살아야 되는 거고 한국에서 그게 그런 게 안 일어났다라는 게 천만다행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어쨌든 하여튼 가자지구 그런 거 보면 안타깝기도 하고, 야, 이거 골치 아프다 이러는데 전쟁이라는 건 진짜 안 좋은 거다, 일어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, 어쨌든 금은 그거 해야 됩니다. 예. 자꾸 얘기가 여러 가지가 막 셉니다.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확전 우려가 높아지면서 국제금값이 한때 이천 달러 선에 이천 달러 선을 돌파하며 오 개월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했다. 십 년물 국채가 연 오 퍼센트를 터치하는 등 고금리 상황에서도 상승하고 있다. 두 개의 전쟁으로 소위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커진 탓이다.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천이십이 년 이후 국제금선물 가격이 지금 현재 이런 형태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 이후 구 일 천팔백육십사 점 삼 달러로 급등한 데 이, 이날 이천 달러 선까지 단기간에 구 점 칠 퍼센트 가까이 금값이 치솟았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예. 이천팔 년 이후 이어진 국제 금값과 실질금리의 역의 상관관계가 무너진 원인으로 거론되고 있다. 뭐 때문에? 중동 위기에 대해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의 달러화 제재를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중앙은행을 통해 금을 매입하고 있다. 중앙은행의 금 매입이 채권금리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국제금값이 올라가게 만드는 원인이다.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왔습니다. 이십일 일 파이낸셜 타임즈는 지정학적 분쟁이 확대될 위험이 있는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금을 매수했다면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미국이 러시아 중앙은행의 달러 거래를 금지하는 등, 뭐 스위프트 뭐 이런 거죠. 달러 거래를 금지하는 등 달러를 무기화하면서 중국, 러시아가 보여준 금 매입 수요도 금값 상승의 원인이라고 분석했다. 이런데 금값이 상승하는 건 중앙은행에서 금을 많이 매입을 하고 있고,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전쟁, 우크라이나, 러시아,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면서 안전자산의 수요가 몰렸다. 그거로 해가지고 원인을 짚고 있습니다. 자, 또 다른 뉴스입니다. 중앙일보 뉴스 가져왔습니다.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뒤 껑충, 중국마저 지갑 열었다. 금값 이천 달러 눈앞이다. 시월 이십육일 다섯 시 뉴스인데 오늘 새벽에 이미 금값은 이천 달러를 넘어버렸죠. 예, 거북이의 모양입니다.
전쟁의 투자 피난처 된 금, 이게 갑자기 급격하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막 난리가 난 겁니다. 급락을 하더니만 쫙 해가지고 직전 고점을 넘어버렸습니다. 이게 굉장히 센 거죠. 그때 방송하면서 계속 이유 없이 금을 막 금값을 막 누르고 빼니까 이게 급락시켰다가 진짜 폭등하기 전에 일어나는 또 그런 물량 털기 아닌가라는 <laughs> 얘기도 한 적이 있는데, 어쩌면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. 예, 심상치가 않다라는 이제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뉴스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오네요. 지난 구월 말 기준 중국 인민은행의 금 보유액은 약 천삼백육십이억 달러, 칠천사십육만 온스로 지난해 십일월 대비 십 퍼센트가량 증가했다. 중앙은행에서 금을 많이 샀다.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가 나옵니다. 오픈 카카오톡방을 열었거든요. 지금 사백삼십 명 이상의 분들이 들어와 있어요. 뭐 저를 감시하는 여러 사람들도 들어와 있겠죠. 비밀번호를 설정을 해놨어요. 조금 별난 사람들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혹시 참여하고 싶은 분이 계시면은 여기 엘시티점 전화번호거든요. 지금 제가 옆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문자를 주세요. 실명하고 문자를 주시면 전화번호하고 나오니까, 그러면 제가 코드, 참여 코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